우리 저 배 타는 거야, 얘들아.
우와, 신난다.
저 형 되게 잘생겼다.
고마워, 얘들아.
얘네 너무 귀여워요, 잭.
누나도 너무 이뻐요. 이쁘게 그려줘요, 잭형.
마음에 드니?
너무 잘 그렸어요, 잭형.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.
맞아, 맞아.
이거 엄청 차가워, 얘들아.
배에 물이 들어와. 어떡해.
너희 다 탔어? 우리가 누나랑 형 구하러 가자. 형 누나, 빨리 타요.
우릴 구해주러 온 거야?
고마워, 얘들아.
둘이 행복하게 살아요.